자, 이제 특징주 보도록 할게요. 제가 오늘은 아우, 특징주가 사실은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한 다섯 개 종목 준비를 해왔습니다. 그래서 좀 짧게 짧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. 먼저 워너브로스 디스커버리입니다. 어, 간밤에 이제 팔 퍼센트 넘게 주가가 올랐는데요. 워너브라더스와 디스커버리가 합병하면서 출범한 회사죠. 종합 미디어 회사인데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US 원 목록에 이 워너브로스를 추가를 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목표 주가도 이십일 달러 현재 이제 제시가 된 상황인데 오늘 종가가 십이 점 육 퍼센트였으니까 뭐 완전 백 퍼센트는 아니어도 한 팔, 구십 퍼센트 정도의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는 거겠죠. 그래서 이 유에스원이 뭐냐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관리하는 중장기 유망주, 뭐 최고의 매수 등급의 기업들 모아놓은 그 리스트거든요. 거기에 이제 포함을 시키면서, 어, 워너브로스가 이제는 어떤 광고라던가 이런 사업 부문들이 올해에는 다 안정을 좀 찾을 것 같아요. 뭐 영화라던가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장기적으로 이제 성장 잠재력이 있는 기업이고 그렇기 때문에 투자 매력이 있다. 그래서 투자 위험 대비 기대 수익이 높은 상황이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. 이 워너, 워너브로스가 근데 최근 주가를 봤더니요. 팔 거래일 연속 오르고 있는 상황이었고요. 이달 들어, 그러니까 새해 들어 주가가 지금 삼십이 점 오 퍼센트나 급등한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저희가 이 종목을 미리 알았더라면 <laughs> 좋을 걸 꼭 이렇게 많이 오른 다음에 네, 결과적으로 보면서 어, 부럽다라고 하는 게 좀 아쉽네요. 네, 그래서 워너브로스에 대해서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뿐만 아니라 월가에서 최근에 이제 긍정적인 보고서들이 좀 나오기 시작을 했으니까 한번 좀 보시면 될 텐데 일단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습니다. 네, 그거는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. 자, 두 번째 애질런트 테크놀로지스입니다. 어, ticker를 보면 알파벳 A 하나잖아요. 네, 전통 깊은 기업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. 간밤에 이 기업도 한 오 점 삼 퍼센트 올랐는데, 아, 뭐 하는 기업, 기업이냐 하면 뭔가를 이렇게 측정하고 모니 <coughs> 아이고 죄송합니다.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장비를 설계하고 제조하는 업체인데요. 뭐 바이오 분석이라던가 이런 뭐 전자계측 솔루션 이런 제공을 하는 기업입니다. 근데 이 기업이 이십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. 이건 주가에 당연히 호재겠죠. 여기에다가 요즘 다들 기업들 뭐 어려워서 투자 줄이고 비용 절감하고 하는데 생산 능력을 두 배로 증대시키기 위해서 칠억 이천오백만 달러의 아무래도 뭐 이건 설비 투자겠죠. 근데 투자 계획도 밝혔거든요. 음, 살만하다라는 <laughs> 뭐 그런 느낌이죠. 예, 그러면서 주가가 많이 올랐다 정리해 볼 수 있겠고, 자, 세 번째 기업은 오크 스트리트 헬스입니다. 와, 이십칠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. 뭐 하는 기업인가 봤더니 약간 노인들을 좀 대상으로 한 헬스케어 서비스 제공 회사이고 뭐 일 차 진료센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미국 각 지역에 약 백육십 개 이상의 의료센터를 두고 있는 기업인데, 자, 블룸버그에서 보도를 했습니다. 뭐라고 보도를 했냐? 씨비에스. 그러니까 이 기업이 약국 체인 기업인데 최근에 헬스케어 사업 계속 강화하기 위해서 뭐 카본헬스도 일억 달러에 인수를 한 뭐 그런 회사인데, 이 씨비에스가 오크스트리트 헬스를 인수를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. 금액 백억 달러 규모. 이 오크가 간밤 지금 이십칠 퍼센트 오르기 전, 이거 반영 전까지 시총이 약 오십삼억 달러가 조금 안 됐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백억 달러의 인수 추진이라고 하면 어, 상당히 오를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라는 거죠. 기업 가치가 그만큼 높이 평가를 받은 거죠. 또 그런 보도가 나왔고, 이에 대해서 뭐 씨브이에스라던가 오크에서는 별다른 입장 표명을 하지 않았습니다만, 요 엠앤에이 모멘텀 부각되면서 간밤에 주가 많이 오른 겁니다. 자, 이제 그 다음 큐어백입니다. 큐어백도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는데요. 임상 단계에 있는 바이오 제약사 엠알엔에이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데, 이 엠알엔에이 하면 우리는 화이자, 모더나 대표 기업으로 알고 있잖아요. 근데 사실 큐어백이 세계 최초라고 합니다. 그래서 사실 코로나 백신도 관련해서 준비를 하다가 이게 아무래도 그 성과가 화이자나 모더나에 미치지 못하면서 이게 사실은 상용화에는 실패를 했습니다. 하지만 이게 엠알엔에이 그리고 코로나 백신 개발 이야기 나오고, 그리고 지금 화이자나 모더나 거는 다 냉동 보관을 해야 되는데 보관이 좀 더 용이하고 하면서 사실 주가가 뭐 백삼십, 백오십 달러까지 갔던 기업이기도 하거든요. 그러다 최근에 뭐 육 달러 수준까지도 떨어졌기도 했는데, 지금 큐어백이 코로나십구 이 세대 백신을 임상 단계에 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 이게 용량을 더 적게 하면서도 강력한 면역 반응을 이루어지게 하는 요, 요 백신인데, 요것과 독감 백신의 이제 임상 일상 데이터가 나왔는데 실제 저용량으로도 강력한 면역 반응을 나타내는 이 효과가 좀 입증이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는 환자를 대상으로 한 임상에 들어간다고 하는 얘기가 나왔는데요. 요 소식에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한 겁니다. 게다가 알렉산더 젠더라는 현재 사노피 종양학 글로벌 책임자가 사월에 이 큐어백의 신임 씨이오로 취임을 하게 되는데, 요 신임 씨이오가 뭐 파이프라인 구축이라던가 제약회사에 있어서 전략 개발, 조직 구성, 네, 오탈자가 났네요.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좀 성과를 증명한 뭐 이런 사람이라고 해요. 그래서 씨이오로 또 오면서 이에 대한 기대감들도 좀 함께 반영이 된 겁니다. 근데 큐어백 이달 들어서 단 하루를 제외하고는 연속 오르고 있고요. 이달 들어 상승률만 백칠 퍼센트에 달합니다. 네, 앞서 이야기했듯 백삼십, 백오십 달러까지 갔던 기업이라는 역사는 있습니다만 뭐 이천이십 년, 이천이십일 년 주가가 육 퍼센트, 육 달러까지 떨어졌다가 단 며칠 만에 백 퍼센트 올랐다. 이렇게 변동성 큰 기업은 음, 뭐 아니면 도도, 도가 될 수도 있으니까 좀 조심은 해야 되겠지만 요런 이슈는 가지고 있다라는 거는 저희가 또 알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자, 마지막 기업은 일루미나입니다. 일루미나는 오늘 계속 오른 종목들이었는데 한 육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. 유전자 분석 솔루션 제공 기업인데요. 어, 이 회사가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실적 가이던스를 발표를 했는데 가이던스를 좀 하향 조정을 했고요. 그게 이 하향 조정한 게 또 시장 예상치마저 밑돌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충격으로 많이 주가가 밀린 건데요. 그다음 매출 같은 경우에는 뭐 전년 대비 한 칠에서 십 퍼센트 정도 성장하면서 뭐 적게는 사십구억 달러, 많게는 한 오십억 삼천오백만 달러 매출을 낼 거야 라고 했는데 연간, 근데 지금 시장에서는 오십억 오천만 달러 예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소 좀 실망스러웠고, 이피에스가 사실 이게 더 문제인 것 같아요. 조정순이익이 일 점 이오에서 일 점 오 달러 정도 예상을 했는데 당초에는 약 삼 달러 목표치 제시를 했었으니까 거의 뭐 반토막 이상이 지금 난 거잖아요. 그렇게 되고 시장에서도 한 이 점 육칠 달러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으니까 실적 우려, 실망감으로 이제 주가가 많이 밀린 기업이다. 이렇게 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